우리 반 체크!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는? 반에서 가장 싫어하는 친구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는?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나랑 제일 오래 알고 지낸 친구는? 반에서 가장 친한 이성 친구는?
So lovely, they so lovely. Earth day winter so lovely.
공부를 잘하는 친구는?
Now you tryna pull up to my crib, I think you really gotta go.
가장 욕을 많이 하는 친구는?
Anytime it's 매일같이 들어줘 나도 질리니까.
반에서 짱여, 짱남인 친구는?
아름다운 사랑 뒤에 아름다운 결말 낭만적인 사랑을 원했던 나에게.
가장 잘 먹는 친구는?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으로 걸어볼 때.
반에서 가장 예쁜 친구는? 반에서 가장 잘생긴 친구는?
I miss the old Kanye, straight from the gold Kanye, chop up the soul Kanye, set on his goals Kanye.